여러분 혹시 매일 아스피린 한 알씩 드시고 계신가요? 심장병 예방에 좋다고 해서 습관처럼 복용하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권고사항이 확 바뀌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그 놀라운 이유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건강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아스피린 왜 이렇게 인기였을까? 아스피린은 사실 기적의 약이라고 불릴 만큼 엄청난 명성을 가지고 있었어요. 특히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서 혈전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준다고 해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널리 쓰였죠. 한 알만 먹으면 심장마비, 뇌졸중 예방 이라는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두 번째, 그런데 왜 권고가 바뀌었을까? 자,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예방서비스 특별위원회에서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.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매일 아스피린 복용 권장 안함. 이거 듣고 다들 놀라셨죠? 왜 그랬을까요? 바로 출혈 위험 때문이에요. 아스피린이 혈전을 막아주는 대신 위장 출혈, 뇌출혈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이 새로 밝혀졌거든요. 특히 고령층에서는 이 출혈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이득보다 위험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 거죠. 세 번째, 그럼 누구는 먹어야 할까? 그렇다면 완전히 먹지 말라는 걸까요? 그건 또 아니에요. 이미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큰 병력이 있는 분들은 여전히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복용하는 게 중요해요. 하지만 예방 목적으로 무조건 복용하는 건 이제 신중하게 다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. 네 번째, 내 건강 지키는 꿀팁. 혹시 아직도 아스피린을 매일 복용하고 계신다면 꼭 담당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내 몸 상태, 나이, 과거 병력 등을 꼼꼼히 따져서 복용 여부를 결정해야 한답니다. 건강은 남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맞춤 관리가 가장 중요하니까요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늘 당연하게 여기던 건강 상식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놀랍죠? 앞으로도 이게 정말 사실이야 싶은 건강 정보들 저랑 함께 확인해요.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제가 계속 지켜드릴게요.